자, 그러면 저는 또 엔더시티에 가가지고 우선은 출근했으니까 맨 처음에 해야 되는 게 뭐야? 일하는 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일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출근했습니다. 그 말인 즉슨 셜커를 구하러 간다는 거겠죠. 이거 부수면 안 되죠.
셜커 껍데기! 셜커 껍데기!
나오세요. 이 녀석. 나오세요. 나오세요. 짱구군.
아, 셜커 껍데기 나이스.
지금 무슨 미션 하세요? 셜커 껍데기 플러스 겉날개 하고 있습니다. 르마님 돈 단위가 왜 이래요? 아, 제 방송에 미션 쏘시는 분들이 돈이 많은갑죠. 이번에 저 엔더드래곤 19번 잡고 8억 원 받았잖아요. 그거 가지고 조만간에 이제 미션하면서 받은 돈 가지고 그 강남에 빌딩 하나 사려고요. 셜커 껍데기 한 블럭 2억 원이면 누구나 하지 않을까요? 그래서 제가 하고 있잖아요.
그래서 제가 하고 있는 겁니다. 아시겠어요?
이것만 하면 바로 인생 역전이라는 거예요. 아시겠어요?
아, 셜커 껍데기까지 3천만원! 셜커 껍데기 한 개 더! 너무 맛있다. 진짜.
이 녀석 때리고 죽이고 아이템.
이거 먹어야 돼. 이거 먹어야 돼. 38개! 개꿀맛!
이 마인크래프트 서버의 엔딩은 어떻게 하실 생각이신가요? 엔딩을 볼까요? 그냥 평생 컨텐츠인데 이거? 물론 내가 다른 게임을 할 때는 잠깐 안 들어올 수도 있겠지만 이 서버를 닫는다던가 그런 일은 없을걸? 그냥 계속 계속 꾸준히 할 거예요. 마크에서 엔딩 보는 거는 그 엔더드래곤 잡았을 때 잠깐 나오는 그 엔딩 크레딧 하나가 끝 아니야? 그거 말고는 그냥 평생 컨텐츠지. 때리고 때리고 잡고
샬카 껍데기.
뿌숑 빠숑 뿌숑 빠숑 뿌숑 빠숑 뿌숑 빠숑. 나와 임마. 따 따 잡아주고 껍데기 많이 챙겨. 나이스. 아, 너무 맛있는데?
아, 존마탱.
이 녀석 이 녀석 이 녀석 이 녀석 이 녀석. 아씨, 딱대 딱대 이 녀석 딱대.
껍데기를 안 주다니!
아, 저 많이 맞습니다. 맞는 거 좋아해요. 하지만 때리는 걸 더 좋아하죠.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를 죽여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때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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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슝 부슝.
나이스 껍데기.
셜커 껍데기 두 개 남았다. 두 개 더 채우면 우선 1억 원, 아 2억 원. 셜커 껍데기 두 개면 우선 2억 원을 벌 수 있다고 르마쿤.
한 개만 더. 한 개만 더. 2억 원! 달성! 제발 배. 배야. 아, 배 없는 곳이다. 야, 오늘 겉날개 운이 개오지네. 우선은 야, 오늘은 그냥 진짜 셜커 껍데기밖에 못 먹겠는데? 이거 셜커 껍데기 64개가 되든 아니면 겉날개를 3개를 먹든 둘 중 하나 되면 가자. 이거 시간 또 너무 오래 걸린다. 와, 셜커 껍데기 더럽게 안 나온 거 실화냐? 와, 미쳤네. 아, 이렇게 큰데 배가 없다고?
일로와, 셔커 껍데기 내놔 이놈들아.
만약 죽으면? 다 날리는 거지. 애교 부리던가 해야지. 근데 죽을 일 없어? 죽을 일은 없어. 아, 오케이, 셜커 껍데기 두 블럭. 오늘 노가다는 여기까지.
아, 갑니다. 제가 갑니다. 형님, 저 게임이 너무 재밌어요. 너무 재밌어.
헐. 안돼. 안돼! 아이템 버리다가 실수로 셜커 껍데기 64개 버렸어. 아! 르마야! 아, 내 2억 원이! 아! 공어로 떨어지면 먹을 수 있을까? 야, 내가 잘못 버린 거 맞냐? 야, 잠깐만, 아니야. 내가 지금 버그 때문에 잘못 본 거 아니야? 아! 그걸 버리면 안 돼! 아니야, 꿈일 거야. 여기 중간에 뭔가 버려져 있지 않을까? 이거 다음에, 이거 다음에, 그 다음에 그거. 아니, 왜 하필 영어 두 개 먼저 버렸냐고. 아. 르마야! 내 귀여워. 꿈일 거야. 깨어나봐, 르마야. 르마, 이거 꿈일 거야. 르마, 이거 꿈이지? 아니, 근데 존나 아픈데? <laughs> 약간 그 느낌이다. 약간 길거리 걷다가 갑자기 10,000원짜리가 떨어져 있던 거야. 그래가지고 10,000원짜리를 딱 주웠어. 그래가지고 <laughs> 10,000원 주웠다, 너무 좋다. 지갑에 넣어야지 하고 지갑을 딱 뒤지는데 지갑을 잃어버렸어. 지금부터 술을 까야겠는데? 내가 지금 진짜 농담 아니고 아마 올해 지금까지 방송 역사상 처음으로 오늘이 술 먹방 하는 날일 거란 말이야. 근데 지금부터 먹어야겠는데. <laughs> 내일 더 많이 벌 거야. 아까 랩해가지고 돈 벌었잖아. 그리고 르마야.
그러니까 괜찮아. 이 씨발, 너무 좋다. <laughs>
아, 사실 여러분들 오늘 방송의 재미를 위해서 만우절 기념으로다가 버린 거예요. 아시죠 여러분?
난 잘 모르겠는데?